자, 프리져 이제 하나 있는 건 같이 할 겁니다. 좀 이따 쳐주시면 감사하겠고. 자, 금일 오늘 댕아 댕 댕 하 하 왜 이제 다시 포켓몬고를 복귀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포고를 다시 한번 열심히 해보고자 하는 스다다입니다. 자, 금일 7월 1일이죠. 7월 1일부터 이제 전설, 어제까지 이제 뮤츠가 나왔고, 뮤츠에서 이제 프리저로 관동지방 이벤트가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. 프리져 파이어 썬더, 그 다음에 이제 디아루가 순으로 이번 달에 전설이 나오는데, 첫 번째 순서는 프리저입니다. 프리져 같은 경우에 일주일 정도 나옵니다. 7월 7일 오전까지 나온다고 들었는데요. 일단 프리져 약간 파란색에서 하늘색인데, 또 요새 또 복귀하신 분들이 많다고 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또 돌떨구기의 스톤 샤워가 80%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동일합니다. 그러니까 돌떨구기 스톤 샤워랑 거대 콧뿌리에 떨어뜨리기 스톤 엣지랑 데미지가 같아요. 그 다음에 3대장이 떨어뜨리기 암석포 거대 콧뿌리가 90%라고 했죠. 테라키온이 떨어뜨리기 스톤 샤워 스킬로 88%, 2% 정도 거대 콧뿌리 암석포가 데미지가 조금 더 좋다. 그 다음에 랜드로스, 저 랜드로스가 종류가 두 개인데, 일단 저 종류 네 발로 다니는 저 랜드로스가 돌떨구기 스톤 샤워가 85%, 그 다음에 돌떨구기 스톤 엣지가 82%, 그래서 3% 정도 스톤 샤워가 스킬이 데미지가 더 들어간다는 점. 그 다음에 이제 프테라가 80% 들어가는 거고, 그 다음에 기가 이어스입니다. 그 기가 이어스랑 그 랜드로스 다른 버전 있죠. 구름 둥둥 떠다니는 친구. 그 친구랑 기가 이어스랑 데미지가 같아요. 그래서 요 라인업으로 구성을 하면 되고, 이 기준은 동일 레벨일 때, 예, 동일 레벨일 때, 뭐 대충 50레벨 찍기는 힘드니까 40, 40, 40, 40, 40, 40일 때, 40, 40, 40, 40 동일한 레벨일 때 기준이 이렇습니다. 그래서 요 라인업으로 프리져 진행하시면 되겠고요. 킹정. 와, 뒤에 메가프테라 보여요. 와, 메가프테라 두 마리. 와, 나 없는데. 아, 풀강 하고 싶다. 제가 또 프테라 좋아하거든요. 화석 포켓몬, 화석 근본 포켓몬, 프테라, 투구푸스. 아, 이렇게 되는데, 난이도가 매우 쉽다. 이제 우리들의 포켓몬이 매우 강력해졌다. 그래서 레벨 40 둘이서도 혼자서는 안 되고 두 명이면 깬다. 어느 정도 이제 라인업만 구성돼 있다면 40 레벨 둘이서 2인풀이 가능하다는 점. 아! 죄송합니다. 이러면 안 돼요. 스킬이 지진이네? 아, 그리고 평타 스킬 방금 뭐야? 돌떨구기 아니었던 것 같은데. 아, 이러면 이제 버스 타는 거예요. <laughs> 스킬 오랜만에 빼가지고 스킬이 뭔지도 몰랐었네. 시청자분 정보에 의하면 30렙 램펄드 6마리 2개정이면 클리어가 된다. 근데 램펄드 6마리 키우기가 사실상 30렙인데 6마리를 갖고 있을 수 있을까? 현실적으로. 근데 어쨌든 스탯 수치상으로 따져보면 30렙 램펄드 6마리 2개정이면 클리어가 된다. 자, 이렇지 아니고요. CP는 1679. 요거 100CP가 아까 몇이라고 했지? 아, 매우 낮네요. 1743이 100인데 저는 B급 나온 것 같은데요. 자, 원은 요 정도 X를 맞춰주면서 지금 딱 앞으로 이제 전진할 때 그 발로 나를 이제 공격할 때, 뭐야 이거 바로 잡히네? 앞으로 이렇게 모니터까지 프리저가 나왔을 때 그때 던지면 됩니다. 그리고 예전에 이제 레거시는 안 나왔어요. 레거시 스킬 중에 폭풍, 저 위에 스킬은 폭풍이고요. 나머지 냉동빔, 얼다바로, 원시의 이렇게 쓰죠. 평타 스킬은 뭐 있어? 얼음뭉치 있었나? 얼음뭉치.
뭐 이렇게 프리져 레이드 진행해봤고, 다크라이는 교환이 안됩니다. 환상의 포켓몬은 멜탄만 교환이 됩니다. 프리져 여러분 일주일이니까 이로치 없으신 분들 한번 진행해보시고, 폭풍은 난 좋은지 모르겠어요 솔직히. <laughs> 내 것이긴 해요. 저는 또 8998. 어? 1735? 아, 100 아니네. 98%. 까비.